didn't actually I I don't have, you know, the oh, okay. I just, uh, only, only, uh, oh. only stuff. So now I have uh, a little bit of fever and a we got we will see ah, South yeah, no, yeah, <laughs> sure, yeah, you have to come to Yes, yes, yes. I come for sure. I don't k sure. 자, 두 번째 순례길 어, 길이 시작이 됐습니다. 보통 열까지 가거든요, 주빌이. 여기서부터 20.7km. 근데 저는 오늘 체력이 좀 있다면 한 7km 정도 더 가서 그다음 마을로 갈 예정입니다. 일단 지켜보고 어제될지 모르겠지만 조금 시야가 잡힌 것 같은데 어제랑 다르게 오늘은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사람들 사는 골목길을 가고 있는데 안개가 안 사라지고 있어요 인사 한번 하실래요? 인사 한번 하실래요? <laughs> <laughs> 모자채는 왜한번 만지시는지 내생기야내기야 저희 다가또 한국분들 만나가지고 의지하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부행 까미노. 전쟁 나? 낯... 그래 그래 그래. 전쟁 나슈? 아 그리고 여기는 스페인입니다. 스페인. 프랑스를 하루 만에 넘어서 스페인에 지금 걷고 있어요. 근데 오늘도 역시나 날씨 요정 때문에 날씨가 너무 좋고. 이런 소도시 소도시들. 건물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오늘은 좀멋좀부리습니다 모자 하나 써봤고. 안, 안 쓰면 이게 타겠더라고, 완전히. 할머니분 너무 귀여우시다. 네, 올라. a m i n o 너무 좋지. 너무 좋잖아 이런 거. 아내 이런 이쁜 풍경은 원 없이 담을 수 있어서. 잠시만 좀 오르막이야. 아, fucking shit. 앞에 운무 보이십니까 저기. 와이 날씨 이렇게나 맑은데 저런 운무 하나 저 해무 하나. 와씨. 론센스라는 도시에서 잠깐 론센스 바이에스라는 도시에서 원래 정석은 수비리까지 많이 가시고 저는 조금 더 힘을 내서 그 담담 마을인가? 조금 숙소가 있는 마을로 가는 게 목표긴 한데 아직 그러니까 지금 컨디션에 따라서 어찌 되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쉬는 된거 같은데 뭐 팔고 쥐기는 냄새가 나는데 여기서 몇몇 사람들이 쉬고 또 이제 길 가다 만난 주한이랑 엘리스는 계속 걸어갑니다. 우리는 쉬지 않는다. Don't stop. d o 길 위에서 이렇게 사람들 만나는 게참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 나라 사람들 이 많이 오니까 이렇게 가다 보면 아까는 또 주변에 사람이 많았는데 또 이렇게 혼자가 될수 있는 상황도 언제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외로워하지 말고 이렇게 주변을 관찰하면서 가는 아름다운 동목을. 이런 거 먹으면 지읒 되겠지? 여기서 막, 갑자기 경련 일으키면서, 그러으이으으라으기라 복분자 같은 것도 있어 이건 진짜 복분자인 거 같은데 와 단단하다 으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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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사람들이 순식간 어디로 갔나? 내가 길을 잘못 온 것도 아닌데 아무도 없어요. 어느 순간 정신 차려고 보니 주변에 어 뭐야? 주변에 아무도 없어. <목소리> 아버지 인체에 약해 닳아요. 어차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 하지 마요. 이제 나와. 혼자 있으면 이렇게 노래도 부를 수 있어서 그건 좀 좋은 것 같아 이게 진짜 좋은 게 혼자 있다가 같이 있다 혼자 있다가 같이 있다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먼저 밸런스가 That's good 어. 안녕 뭐야 너 갑자기 일로 와아 개냥이다 어떻게 여기 왔어? 이거 이거 소 필수 인지 장말 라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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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yeah, I play uh, oh, it. Nice. Yes, yeah. but uh, I uh, I bought it in France. Uh, this uh, guitar, here, oh. Benet, but it's uh, it's it's not good for my back. Oh. I, I wanted to take it with me, but uh, it's pushing me uh, backwards. Uh -huh. So so I might go to p Pamplona and then send it um, send it back home. Oh, it's way. better. Oh, okay. But I also play uh, p piano. Oh, you? Yeah, piano. Wow. Eight years. Eight years. Yeah, p guitar five months i must, yeah, yeah. i, I want to listen your guitar player. <laughs> <Yeah>. <laughs> maybe you catch me later if you, where are we going now? So. so uh, you... i don't know, actually. Ah, i okay. just go and then, depends I... depends on your, yeah, hands. it depends. Yeah. it depends how much i can, uh, i can walk. Mm -hmm. okay, so, okay, what's your name, bro? my name is tim. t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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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 yeah okay, my name is jay. jay, yeah, okay. see hello, jay. okay, yeah, see yeah. you, see you around. okay, uh, good, okay. good trip, uh, jay. you too. buen <laughs> camino. 예! Yeah. 걷다 보니까 원래 첫 번째 목적지 주비리까지 4.2km 남았거든요. 아마 더갈것 같아요. 지금 시간 12시, 12시도 안 돼가지고. 아마 좀더 걸어갈 것 같습니다. 또 아까는 혼자 걷다가 또 걷다 보니 이태리아 친구. How can I say friend in 이 a 리아 아미, 아미고. 아미고, right? 야. 아미고 스페니시 나? 네. as y o g but with a c. 아 아미고. 아 이탈리 아미고 만나 가지고 캔유 인트로듀스 셋? 야, 하이. I'm Francisco Camilli. How you doing? <laughs> Very nice. 아주 <laughs> <How you doing? laughs> uh, 숙소에서 만나 가지고 친해져 가지고 더 따뜻어. 제가 좀 천천히 걸어서 그런지 쫓아왔더라고요. 멋있는 친구들이야. You guys are cool. Yeah, we are cool. <laughs> we are cool. 어, 잠시만. 아까 조식을 먹었거든요. 조식 테이블 위에 사과가 좀 있어가지고 사과 하나를 뿌려왔어. 이거 점심으로 대체를 하고 <laughs> 감성적인 제이 <laughs> Very nice <laughs> 드디어 이제 보통 어, 정석 루트대로 간다면 여기에 다들 멈출 거예요 주빌이라고 와이기 마을 너무 이쁜데 아기자기하다 마을이 아마 여기에 멈출 것 같은데 저는 라라, 라, 라라, 소, 아나가 라라, 소, 아나. 5.5km를 더 걸어갈 예정입니다. 아까 이태리 친구는 여기서 점심을 먹고 넘어온다는데, 저는 점심 먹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여기, 갬성, 아장나는 여기서 좀 쉬다가 가려고 가방 안에 핑계 쳐놨어. Phew <laughs> hoo. 여기가 오늘의 도착지 어, 이름이 뭐냐 여기 이름 뭐야 알베르기 아무튼 저 여기 어, 말도 안 나네 알베르기 산 니콜라스에서 머물 거고 여기 도시 이름이 랄라스와나인데 어, 저기 강이 있는데 수영하고 싶어 저기 물이 좀 깨끗해 보이는 강이 있거든요 물놀이 하고 싶다 슬로 할까? 어차피 이거 빨 거고. 일단 체크인 해보자고. 이게 확실히, 아까 그, 뭐시기냐. 원래 사람들이 가는 마을, 이제 정선루트죠 말고, 그 다음 말까지 오니까 조용하이 막, 추직이네. 사람이 아무도 없어. 뭔가 동화 속에 있는 것 같아. 일단은 자리가 있는지 자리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올라, muito gusto, muito gusto. muito what? 아, <laughs> uh, so oh, you're Korean? Huh? Yeah, I'm Korean. So I'm me, my mother. 어? Huh? Mm. I was born in Incheon. Oh, really? Yeah. Your mom Korean? Korean. Mm -hmm. Where? Where? About yeah. well, Seoul, but my family name is Shim. Shim? u h h Or you? Your father is Spain, um, American. America. Mm -hmm. Wow, amazing. Mm -hmm. Nice to meet you. Oh, m u i t bonito. Oh, m u i o h good. m u i bonito, yeah. Uh, where, where are you going? Ibragi, e be. Nicolas. Oh. 신기하다. <laughs> 이 길에 큰 길에 저저씨와 아저 우리 있는데 뭐 때마침 또 한국인 어머니를 좀 혼일분을 만났네. 아니 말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기이 uh, no, 22, Shit. <목소리> 여기에 슈퍼마켓이 하나 있다는데 여긴데 멋있다 할라 올라 여기가 어디야? UK? 아, UK? 헬로 뱅카미노 내 원해? 이정도면 만족 아, 씨. 어, 아무것도 안보인다 자 3일차 부행 까미노 시작해봅시다 오늘 좀 이르기 출발했어요 6시 한 20분 으따마 으스스하네 으스스한 까미노라 자 반갑습니다 슐랭입니다 오늘은 3일차 브랜까미 노고 지금 약한 53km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일만에 근데 오늘은 향해 팜플로냐라는 어 비교적 대도시라고 하는데 큰 도시까지 15km 정도 걷고 오늘은 조금 편집도 하고 휴식을 취해볼 예정입니다. 뭐 카페도 있고 마트도 있고 뭐 등들은 있다가 좀 돌아다니면서 오늘은 하루 여행하는 느낌으로 후딱 가서 체크인 하고 좀쉴 예정입니다. Let's g 보잉 까미노. 아무도 없네. 항상 시작할 때는 지금 산길을 혼자 걷고 있는데 쪼까 무섭네. 많이 나 알고 쪼까 진짜 쪼까 무섭네. 해가 살. 뜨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와 아, 근데 오면서 거미줄, 아, 몇천, 몇천? 몇천이 몇 천, 몇 천, 몇 천이 뭐야? 몇만 줄을 내가 끄는 것 같은데, 오씨 놀래, 놀래라이씨. 놀래라, 자라보고 놀란가슴, 소뚜껑보고 놀란다. 바로 이럴 때 쓰는 속감이죠. 아 이제 좀 수월하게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수바대는 어두워가지고 무서웠어 혼자서. 옆에 막 계곡 있고 막 아마존 같은 아마존 강 같은 거좀 있고 막 이러니까 혼자서만 상상하대. 제가 또 슈퍼엔이라가지고 저기서 악어가 튀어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악어는 솔직히 이게 자신이 자시... 없네. 아, 제가 말씀드린 아마존 강 같은 게 이거 이거 말했거든요. 악어는 내가 이게 자신이 없다. 봄호랑이도 이게 자신 없고 토끼 정도 토끼 정도는 뭐 사뿐이일 것 같은데 나머지는 다질것 같습니다 안 되는구나 아 8시부터 와 이거 좀 맛있는 냄새 나길래 뭐라도 먹을 수 있나 싶어서 낭만이 있지 낭만이 있어 이게 사람이 제가 이래가지고 사람이 많은 것도 좋은데 한 번씩 이렇게 사람 없는 것도 왜 이렇게 좋지 세상에 나 혼자 있는 느낌 내가 세상의 주인공이 된 느낌 사실 이 영상 속 주인공은 나긴 해 <목소리> <목소리> 진짜 눈물이다 이렇게 기 um. 여기. 이 어디니? 여기. 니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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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미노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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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k m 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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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k m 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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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한 6.5km 왔네, 6.7km 왔네. 중간 정도 왔는데, 빡, 스펀 올려가지고, 조금 더 걷다가, 쉬도록 할게요. 역시. 딱 처음 보는 생물들이 참 많아요. 아 그거다, 이거. 무화과. 아님 말고. 무화과, 무화과. 마을에서 마을 넘어갈 때마다, 이렇게 푸드트럭이 있는데, 아이씨, 흥이 넘치시네. Hello. Hello. Hola. Hola. Hey, seriously. Damn, pass. I weren't, but pass. See, he's where where he living. Ki Min That's my cousin. Oh. Wow. I don't We used to we grew up and then I oh, uh, really then, then I left and Uh-huh. but uh, I w a n t to visit him. Yeah. Your mother s cousin. My mother's nep nep nephew. Nephew. He's 아. my cousin. Mm -hmm. yeah. Nephew. Oh. 아. 아니 so, 어제. Yeah. I mean, 어제 그 we met. 라라소라나 right? Yeah. 라라소라. Yeah. 아 여기 저 영상에 도착했을 때 만난 그 아저씨인데 저는 스페인 사람인 줄 알았는데 미국 분이시고 어 저랑 똑같이 까메네로 간는 올라. 까미노를 걷는 분이시더라고요. 오늘 3일차 때또 만나가지고 같이 걸어가고 있는데 그 사촌분이 중기, 중기시라고 또 저한테 페이스북을 보여주시더라고요. <laughs> 재밌네. 뭐 어, 비록 3일차 밖에 안 됐는데 진짜 뭔가 좀 도시 같은 느낌 나는 곳을 처음 온것 같아요. 여기 아마 판플로니아가 대도시라고 하는데 거기 근처 마을이라서 그런가 봐. 그래도 좀 있을 거 있고. 스탠다드 저 은행인가? 저런 것도 있고. 바보샵 있고. 와. 뭐 자연도 좋지만 가끔 이렇게 도시의 정취를 느끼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게 네. 그새속의 맛인가? 제가다가 네. 빵집이 있길래 네. 아, 이건 못 지나치지. 알라. This one, please. 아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어또 되묻네. 와 에이씨. 와 소름도 소름도 소름. 빵에 들어있는 초콜릿이 너무 맛있으니까. 몰라. 아, 아마 오늘 먹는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이게 1.5유로라니까. 엄청 싸 보이는데. 사실? 2,000원, 2,000원. 2,000원이 넘는 거야. 생각 안 할걸 갑자기 맛이 줄었어 이쁘다 h 라 Buenos d i a s 자 드디어 대도시인 팜플로니아 도착했고 yeah. 막바지에 또 우리 이리 친구들 제이랑 빌, 프락 만나가지고 <laughs> 같이 와버렸어 확실히 이쁘긴 하네 도시가 와우 와또 색다른 느낌인데 아무튼 3회차는 11시에 끝 오늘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숙소에 짐을 풀고 네, 주께니 떼우고 여기 유명한 게 이제 저희도 적혀있죠 해밍웨이 해밍웨이 작가가 좋아하는 카페다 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서 사체를 좀 부리려고 합니다 커피랑 츄러스 스페인하면 또 츄러스 아닐까 커피랑 츄러스 반주디하고 편집 좀 하고 와이 치즈케이크랑 커피 해가지고 5유로? 오유롭? 5유로괜찮아요 7500원 근데 치즈케이크 아 이게 미쳤어요 그라샤